아래쪽이야. 어... 나 추운데? 나 엄청 추워. 아... 위엔 따뜻하겠지? 아, my feet, I can't feel my feet. 아야 <laughs> <laughs> 새해 복이요니 <laughs> <내 친구. 웃음> 역시 외국인들이 보는 눈은 <laughs> 같구만 음, 나는 별로라 생각했는데 <laughs> 아, 이런 커플들 오기 딱 좋은 그런 곳이 그러니까요 여기 맛있는 것도 많대요 어. 오면서 아니, 장모, 어. 장모님이랑 통화했는데 어? 거기가 맛있는 것도 많을 거야 그러시더라고

so this couch is called e c t o r p and it's, it's 925 29899아 지금 어제 새벽까지 작업해서 눈이 지금 쌍꺼풀이 생겼어요 이게 집 구조에 따라서 이게 딱 보고 잘 사야겠다 와 되게 판해 보이는데 어 나는 이렇게 약간 작업실 제가 편집을 해야 돼서 아, 약간 이런 작업실이 따로 있는 느낌이 좋아요. 집안의 이런 작업실 느낌. 이건 가짜 키보드네. <laughs> 눌러지지도 않아. 근데 너무 TV랑 가깝지 않아? 너무 TV랑 가깝지 않아 이게 좋 음. 아 형님 여기 거의 집처럼 계시면 안돼요 형 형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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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시면 안돼요 형 저희 스타일은 이겁니다 저희 스타일은 여기에요 스타일? 네. 바로 스포츠 축구 복이딱 좋은 네. 주말에 딱 즐기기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스타일이 여기 형 피파 할수 있게 게임도 네 세팅돼 있는데요. 딱 피파 2인일조로딱 하면 될것 같은데요. 이 방은 응. 저기 말이랑 아리아이 응. 보자마자 그냥 스킵 지나가. 응. <laughs> 축구 틀어놓고 맥주 한잔 하면서 피파 네. 한 게임 하고 이게 우리 스타일이야. 오 어, 좋은데. 뭔가 유니폼 모으기딱 좋은. Oh, 형, 형이 형 <laughs> 게임기도 게임. 있어요. 치약실 남자방. 게임기도 있어요 마리는 약간 이런 소프트한 걸 원하고. 저는 이런 가죽 느낌을 원해. 요 음. like so. no, yeah. yeah. 여기 하루종일 안 일어날 것 같은데? <웃음> <웃음> 마리 하루종일 여기 누워서 안 일어날 것 o u s 진짜 o 파가 종류가 많다 My would like. 와 이게 100만 원이야가죽이요가죽에서로 i t h oh, t h a n 아, 어, and I like this. See this? 이라 이거 추가하면은. 그 그래 의자 파트도 있고. 의자도 종류 엄청 많네. 어, 이건 테이블이 예쁘다. 낙엽 모양이네. 낙엽. 와, 확실히 여자들이 오면 이게 구매 충동 일어나겠다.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게 우리 집에 있어. 아 그런가? 어, 아 집에 있어. 그거 어디서 봤었어. 그래. <laughs> 집에 있어. 그 옆에는 이제 커피나 뭐 이렇게 뭐 yeah. 휴대폰 놓을 수 있는 테이블 딱 하나 놔두고 oh, yeah. 아 그렇지. 저런 거. 저런 거 하나 딱놔두면 딱이지.

이제 저기, 세번째 <laughs> 전 힘들 것 같습니다 쇼핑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야! <laughs> 하지마! <laughs> <laughs> Washing the dishes. <laughs> That's you. <laughs> Why'd you make your little brother cry? Let me hold it. Go sit there. style, let me see. Oh. <laughs> yeah. Uh -oh. 이렇게 전화, 이렇게 이렇게 텔레폰 여기 딱해줘 o mm, a n d the c a n o t e p a d a yeah. m e room. p a g a 여기 room. Price is a g a m 딱 room. Price is a g a 여기 이제 라이브 할때 입을 옷들도 딱 놔두고 남자면 뭐 여기 혼자 자도 되지 이렇게 자고 일어나자마자 라이브 이게 형오빠에해 놓은 거 이게 보악세리라고 아 진짜요? 저희가 원하는 걸다 조립할 수있어 뭐야? 우와 이런 게 우와 대박인데? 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나 이런 거나 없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허리 안 아프지? 그래서 누르고 있어. 오, 오 좋다. 예. 아 이것도 좋다. 컵을 딱 저기 끼워 끼어들 넣을 수 있게. 아 이게 매력적인. 아 이게, 아, 이게 디자인에. 저거 헤드 색깔로 뭐, 넣는. 헤드셋검아 거. 거. 헤드셋. 아, 아, 거. 거. <laughs> 그런 거좀 하지 마. 엄지척, 엄지척, 엄지척. 말이 어, 영어 콘텐츠 할때 쓰면 되겠다 안 두고, 라이브 안 두고, 아니면 여기 캠을 하나 사도 돼 그러니까. 근데 이게 좋아 이게 높낮이 조절이 돼이거 아. 어, 괜찮네 오빠한 이거 필요할 텐데 um. uh, 요즘에 아기용품을 많이 보고 있어요. 마리가 이유를 모르겠는데, 근데 아기용품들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이게 문어, 문어 상어 크다, 조스다, 조스, 조스... 아까보기... 얘는 왜 자동으로 가냐? 오, 이게 다 해서 29,900원이에요? 아 아까 카펫트저 따로 사야겠어. 와 오만 원 하네. 기계만, 기계만 음 괜찮은데? 피자 피자. 어, 윤기 또 아, 윤기 형또 축구공. 어. 어. 예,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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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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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넓다. We need to find a table. Mm -hmm. So you need to pick one that's good for filming. So 가자. 어, oh, 뭐가 많다. Want... 난 크림 파스타 먹고 싶다. 어, 닭고기 저것도 맛있겠다. Oh, there's a cafe later, so we're g o i n g to get that later. Oh, we're gonna get t h cheese salad 먹고 싶어. Um. 아 이케아가 스웨덴 거야? 스웨 e d 예. 이케아? 예. Yes. 고맙습니다. 이케아는 푸드코트지 오, that's actually quite sweet. you would l 이 부기가 귀여워.

밥 먹고 나와서 아직도 저기서 에리안이랑 지금 두명이서 쇼핑하고 있습니다. 쇼핑을 3 시간째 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나 피곤하면 지금 쌍꺼풀이 생겼습니다. 예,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Yeah, there's there's. Yeah. 우리가, 우리가 약간 소 약해. 우리가 많이랑 <laughs> 살기로 했잖아요. 이게 훈련이야 맞아. 그치. 한 달에 한 번씩 보면 돼. This is a training for him to learn to shop with you. Exactly. Oh, because you wash your butt and then you wash your face. 수스위이들 수이들. 아, 그래서 구독자 모임 하면은 음. 선물 있잖아요, 선물 구독자 모임. 마리를 뭔가 기억할 수 있는 걸 주면 좋으니까. 아, 주니까. 마리를 기억할 수. 있는 네. 그러니까. 선물 좀 약간 의미 있게. 너무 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펜실베니아 티셔츠. 시간 있었으면 뭔가 사, 약간 미국 걸 사올 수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마리 나온 거를 주면 돼. 음. 아니면 이거야. 이거야, 이거 해.